진부한 직업정보가 아닌 생생한 현직자들의 목소리가 담긴 직업 이야기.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한잡 합시다.
앉아!
갑시다. 여덟 번째 에피소드. 아, 드디어 근데 많이 기대했던 공무원이죠. 근데 요청도 실제로 많이 들어오기도 했고 우리가 진짜 손꼽아 기다렸던, 네, 소방관.
소방관 편이 그렇게 요청이 많이 들어왔었어요.
그때 경찰 공무원 이후로 요청이 정말 많이 쇄도를 했던.
우리 아, 너무 또 술자리인데 어색하니까 그냥 편하게 말 놓고 하자. 어차피 둘이 동갑이었던 거고. 그러니까 그냥 다 같이 그냥 말 똑같이 다 놓고 하는 걸로.
말 편하게 놓고 하고, 형이니까 제가 형님한테만 존대하고.
편하게 해도 돼. 편한 대로 해.
오케이, 알겠습니다.
최근에 아무래도 소방관에 관심을 많이 가져 하시는 분들이 다름 아니라 국민들이야.
요즘에는 진짜 많이 관심들 많이 가져주시고 또 국가 정책에 의해서 또 그런지 이슈가 돼서 그런지 몰라도 체감해요.
평상시에는 잘 못 보지만 그래도 진짜 위급하고 필요할 때는 항상 우리 도와주는 사람이구나라는 것 때문에 다들 관심 많고 되게 호의적인 것 같아.
원래 멍석 깔아줄 때 잘해야 되잖아요. 음. 못 해버리면은 기본도 못 하는 것처럼.
우리 첫 번째 공식 질문인데 어떻게 소방관을 선택하게 된 거야? 직업으로?
우연찮은 기회에 대학생 알바, 서울시 대학생 알바가 있잖아요. 근데 그걸 넣었는데 제가 우, 우연하게 이제 서울소방재난본부 남산 밑에 명동 쪽에 있거든요.
아, 알아, 알아.
그쪽으로 제가 예, 예, 예.
남산터널 가는데.
원래 막 그냥 관공서 같은 데로 랜덤으로 뿌려주는데 제가 소방학과여서 그런지 몰라도 그 재난본부로 가게 됐어요.
음,
음. 거기 계시는 제가 지금 은사님으로 모시는 분이 있어요. 음. 그분이 이제 한 달 동안 계속 어? 요즘 취직도 안 되니까 예, 꼬셨어요.
꼬셨구나.
또 공무원 지금 많이 뽑는다, 지금 기회다 이러면서 계속 권유하는 거예요.
아. 뭔가 그래도 한 달 정도 꼬심을 딱 당할 때 네. 나중에 결심을 할 때는 와, 이거는 진짜 괜찮다 라는 게 좀 있으니까 그 결심을 했을 거 아니야.
아, 문득 든 생각이 공무원은 어차피 과목이 정해져 있고 거기서 내가 이 과목 내에서 공부만 하면은 그 내에서 시험이 나오니까 음. 이것만 합격을 하면 공, 이제 직업을 갖게 되니까 음. 그런 점이 조금 끌리더라고요.
지금 우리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자. 이제 계기는 충분히 들은 것 같고, 나는 근데 소방관 편을 하는데 우리가 흔히 아는 소방관들이라고 하면 불 끄는 사람들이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죠. 실질적으로 소방관은 그 안에 역할들이 다 다르잖아. 그래서 소방관들의 역할이 어떻게 나눠져 있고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설명을 좀 해주면 좋을 것 같아.
저희가 크게 이제 화재를 진압하는 경방대원들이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는 앰뷸런스 타고 다니면서 이제 위급한 사람들을 처치해주는 구급대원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불을 끄거나 뭐 위급한 상황에서 사람을 구출해 나오는 구조대원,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눠져 있죠. 네. 그 외에도 뭐 생활안전 출동이라 해서 동물안전, 동물 관련된 출동도 나가고,
아, 멧돼지 잡아주고 막 이런 분들?
네, 멧돼지 잡아주고 말벌 퇴치하고, 그때 네, 길거리 돌아다니는 개들, 멍멍이들 잡아주는 그런 것도 하고, 네.
응, 우리 시골은 많이 불러. 어. 어.
아, 그런 분들도 알고 있는데 산 관리하시는 산악구조.
그죠. 산악구조대. 그래서 특수구조대라 그래서 되게 뭐 여러 가지 나, 나뉘어져 있어요.
어.
종류가 많다.
예.
아, 그러면은 너 같은 경우에는 맨 처음 시작했던 게 뭐야?
저는 소방사 공채여갖고 법적으로도 삼 년은 이제 외근센터에서 근무를 해야 돼요. 외근센터에는 보통 외근센터 같은 경우에는 구급대랑 경방대원 이렇게 나눠지거든요. 음. 제가 처음 했던 거는 이제 진압, 진압이었어요. 진압. 음. 진압 업무를 해서 불 끄는 거 배우고, 그 다음에 기본적인 뭐 행정 업무 같은 거, 근무일지 쓰거나 뭐 이런 거, 그런 거 배웠었어요, 처음에는.
그러면은 그거를 이제 소방관에 대한 진로를 좀 꿈꿀 때 어떻게 준비를 한 거야? 소방관이 되겠다고?
그러니까 나는 노는 것도 좋아하고 또 막 집중력 있게 공부도 하는 스타일이 아니어서 딴 건 못해도 제 시간에 학원을 가고 하- 선생님이 하란 대로만 하자, 약간 이 주의였거든. 그리고 지금 내가 사는 곳이 노량진 근처여서 되게 그런 노량진의 섭리는 되게 잘 알고 있었어.
어.
그래서 노량진 가서 내가 등록한 선생님, 학원 선생님이 하란 대로만 했지, 진짜.
아, 노량진에서 그럼 학원에서 준비를 한 거구나. 얼마나 준비했어?
저 같은 경우에는 한 십 개월에서 십일 개월 했던 것 같아요. 운이 좋았어요, 진짜.
십 개월, 십 개월, 십이 개월, 아니, 말도 꼬인다. 십 개월, 십일 개월 만에 합격을 한 거야?
운이 좋았어요. 거의 뭐 턱걸이로 합격을 한 것 같아요.
그래도 너무 빨리 된 거 아니야?
운 좋아서 문 닫고 딱 들어간 것 같아요.
어.
우와, 장난 아니다.
평균은, 평균적으로는 얼마나 걸리는데?
나보다 더 빨리 붙는 사람도 있는데 진짜 막 늦어지는 사람들은 오 년 만에 붙는 사람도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 년이나 일 년 반 정도, 이 년, 이 년 정도.
그래서 네가 지금 몇 년 차지?
제가 육 년 차 정도 됐어요.
육 년 차?
예. 근데 진짜 운이 좋았어요, 저는.
아니, 그, 아니, 눈이 아니라 실력이 좋은 거지.
어, 일 년도 안 돼서.
근데 또 운, 운칠기삼이라 그러니까.
음. <laughs> 맞는 말이다. 아, 정확하네. 맞네, 맞네. 그렇구나.
그러면은 학원에서는 주로 어떤 과목을 배워?
저 때만 해도 소방은 이제 소방학 개론, 그 다음에 국어, 국사, 영어, 그 다음에 행정법을 필수 과목으로 이렇게 다섯 과목이 정해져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이천십이 년에 공부를 했는데 십삼 년에 시험이 있잖아요. 근데 십삼 년에 딱 풀리더라고요. 법이 개정되면서 선택 과목이 생기더라고요. 뭐 사회, 과학, 수학.
우리 그러면 시험 얘기를 이제 안 해볼 수가 없잖아. 준비했으면 당연히 시험을 봐야 되니까. 소방관에 관련된 시험이 일 년에 몇 번이나 있어?
연일회 상반기 쪽으로 삼에서 오월 사이에 있는 어... 시험이 한 번인데, 저희는 이제 아시다시피 지방직이잖아요. 음. 각 시도별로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서울시 같은 경우에는 한, 어, 일 년, 올해 같은 경우에 이제 인원이 충분해서 일 년에 한 번 뽑는데, 뭐 다른 타 시도 같은 경우에는 급하게 인원을 더 뽑아야 된다. 그러면 이제 뭐 하반기에 한해서 뭐 특별적으로 특수하게 한 번 더 뭐, 예, 예.
추가로 더 뽑는 형식으로.
그럴 때는 이제 되게 그때 준비한 사람들한테는 되게 유리한
그러면 과락도 있을 것 같아.
과락도 있죠.
과락은 기준점이 대략.
평균 육십 점을 넘어야 되고 또 한 과목에서 사십 점 이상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예.
아,
아, 어, 어, 어.
어, 어. 사십 점 이하로 나오면은 내가 딴 거 다 백 점 맞아도 탈락.
탈락.
그리고 반대로 내가 이제 평균 육십 점이 안 나오면은 또 탈락.
그러면은 필기 시험을 보고 나서 실기도 당연히 있을 거거든? 소방공무원? 네. 그럼 다음 실기 준비하기까지 얼마나 기간이 주어져?
저가 제가 들었을 때 한 달이었는데 시도별로 좀 다른 게 서울시 제 때는, 저 때는 이 주였어요. 이 주 만에 바로 실기시험.
필기 합격하고 이 주 만에 실기 시험을?
예, 예, 예. 일주일 만에 보는 또 타 시도도 있더라고요. 그건 약간 랜덤인 것 같아요.
이게 지자체마다 다르구나, 지역.
지자체마다 다르고 지자체의 또 여건에 따라 또 좀 다른 거. 좀 당장에 좀 빨리 뽑아야 된다 싶으면은 그런 걸 빨리 쭉 땡기는 거죠. 시험 일정을 타이트하게.
응, 그러면 실기 시험에 뭐뭐 봐?
실기 시험이 아마 여섯 과목을 보는데 음. 악력, 배근력, 그다음 좌전굴, 그다음에 제자리 멀리 뛰기, 좌전굴이라고 이렇게 디귿자로 해서 쫙 뻗는 거 있잖아요.
좌보? 아, 유연성 같은?
네, 네.
어.
어, 나 옛날에 마이너스 나왔는데, 그거.
아니, 근데 이 시험 종목에 들어가?
그게 들어간대요.
유연성이?
들어와요. 예.
우와.
그다음에 윗몸 일으키기 이렇게 다섯 가지 크게 있고, 마지막 대망의 왕오달, 왕복 오래 달리기.
<laughs> 왕오달.
왕오달이 근데 진짜 제일 힘든 것 같아요.
몇 킬로?
키로가 우리는 아니고 신이, 신규, 신임, 신규 임용자들은 칠십팔 회가 만점이야.
아, 달릴 수 있을 때까지 계속 달리는 거야?
그러니까 칠십팔 회까지는 달려야 만점 나와요. 네.
그게 몇 미터인데?
아, 아니, 몇, 그치?
근데 한 번, 한 번, 한 번 가면 이십 미터야.
아, 어?
근데 되게, 되게 쉬워 보이잖아요.
오.
근데 엄청 달라요. 오 킬로미터 뛰는 것보다 칠십 회 뛰는 게 더 힘들어요, 진짜. 그 잘 나가는 박지성도 저희 우스갯소리로 저희 얘기하는 게 백이십 회를 못 뛴다고 그러더라고요. 백이십 회 정도.
잠깐만, 야, 계산 한 번만 해줄래?
어, 지성이 형이?
이십 미터씩 칠십 회면은 몇...
그, 뭐, 천, 예, 일 점 오 킬로미터가 안 돼요.
일 점 사 킬로미터, 일 점 오 킬로미터.
예.
근데 그게 왜 안 되지?
그게 왜냐면은 갔다가 멈췄다가 방향 바꿔서 다시 뛰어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같은 어. 속도로 뛰는 게 아니라 엄청 빨리 갔다가 다시 멈췄다가 방향 바꿔서 뛰니까 이게 셔틀런이라 그러나?
어, 맞아, 맞아.
이게 되게 힘든 거예요.
이름부터가 되게 힘들어 보여. 오달에다가 왕이 붙였잖아. 그렇지. 그지? 그러니까 킹오달이네, 이거 완전히.
어, 실제로도 지금 준비하고 있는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 어쨌든 하면 늘어요. 폐활량 같은 경우도 자꾸 뛰다 버릇하면 느는데 좌전굴이랑 제자리 멀리 뛰긴 진짜 안 늘더라고요.
또 실기 역시도 과락이라는 게 있을 거 아니야. 그거는 아마 기억을 육 년 전이라 기억을 못 하겠지?
아니야.
<laughs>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여섯 과목을 해갖고 한 과목당 십 점이에요.
아, 그런 거야?
그럼 육십 점 만점인데 여섯 과목 중에 사, 여섯 과목 합계가 삼십 점이 안 나오면은 집에 가야 돼요. 꽈락이.
아.
이십구 점, 이십구 점 맞은 사람은 진짜 눈물 나죠.
그럼 준비는 어떻게 했어?
이제 공부를 하다가 우연찮게 이제 노량진이었기 때문에 그 실기 학원들이 있어요. 그 테스트 같은 거 공짜로 해주거든요.
아...
근데 제가 첫 테스트를 갔어요. 공부하고 두 달 정도 공부하고 첫 테스트를 하러 갔는데 삼 점이 나온 거예요. 삼 점. 육십 점 만점에 삼 점. 그래서 공부하다가 문득 든 생각이, 아, 이, 이거 필기 만점 받아도 이거 소방관 못 되겠다.
아, 이게 뭐야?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렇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미리 이제 미리미리 다녔어요. 실기학원 등록하고 사 개월 이상 다닌 것 같아요.
아무튼 그런 시험 자체는 어디서 뭐 어떻게 보는 거야?
내가 보겠다고 하는 시도가 있을 거 아니야. 나 같은 경우는 서울이고, 뭐 누군 경기도 사는 사람들은 경기도 소방이고, 근데 각 시도별로 우리는 소방학교 사이트가 있고, 각 재난본부 사이트, 그 본부가 따로 있어. 그럼 이제 학교 같은 데 가서 공지사항 같은 걸 이제 클릭해보지. 그게 지-, 가장 정확한 정보인데, 이거는 이제 에프엠 정보고, 이거 말고 우리는 소방 공무원을 사랑하는 모임이라고 있어.
아, 소사모?
어, 소사모. 그 카페가 있어.
아, 카페가.
이 카페에서 가장 많은 정보를 습득을 하죠.
합격 경쟁률은 몇 대 몇 정도로?
이것도 지자체마다 조금씩은 다르겠지?
그죠? 네, 지자체별로 다 다르고, 남녀별로도 다르고.
근데 쭉 봤을 때 보통 남자 같은 경우는 십오 대 일, 그 위아래로 십오 대 일인 것 같아요. 근데 여자 같은 경우는 사십에서 오십 대 사이.
아, 여자는 따로 뽑아?
여자 남녀 따로 뽑아요.
아.
근데 소방 같은 경우에는 아마 특수한 직업이잖아요. 진짜 화재도 진압해야 되고 또 구조도 해야 되는 그런 업무여서 그런진 몰라도 남녀 비율이 되게 나눠져 있어서 남자 같은 경우는 많이 뽑고 여자 같은 경우는 조금 뽑으니까 아무래도 그 경쟁률이 여자 같은 경우에 강, 세지는 것 같아요. 예.
이제 시험을 합격을 했잖아. 뭐 필기도 받고 실기도 보고 해서 다 합격을 했는데, 경찰 같은 경우에는 중앙경찰학교라는 곳에 간단 말이야. 충주에 있는 한 곳에 다 모여.
맞아요.
그런데 소방관은 어때?
지방직이니까 각 시도별로 학교가 따로 있어요. 서울 같은 경우에는 서울 소방학교가 있고, 경기도 같은 경우에는 경기 소방학교가 있고, 또 저희도 중앙학교가 있긴 있어요.
어.
천안에 중앙소방학교가 있는데 경찰처럼 이렇게 대규모의 이런 식으로 해서 다 같이 교육받고 이런 식은 아니고,
가서 그럼 교육받는 기간은 얼마나 돼?
요새 추세가 멀티 소방이 되자 이런 거여서 진압도 뭐 이런 약간 진압도 잘하고 구급도 잘하고 구조도 잘하는 약간 이런 추세인데, 그래서 다 잘할 수 있는 걸 하다 보니까 구급 같은 경우에는 아무나 못 하거든요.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음. 자격증 응급구조사 같은 걸 자격을 따야 되는데 그 자격을 이수하려면은 어느 정도 시간을 교육을 받아야 된다는 그게 나와야지만 국가에서 자격이 나오니까 음. 이제 기본 교육만 받으면은 뭐 삼 개월이면 끝나지만 구급교육, 구조교육 이런 거 다 같이 해갖고 저 때는 육 개월이었다가 지금도 육 개월이고 중간에 또 조금 줄었다가 다시 뭐 육 개월 된. 예.
가서 합숙을 해?
네, 합숙해요. 예. 저희도 금요일 밤에 나가서 월요일 아침에 들어오는 거 있고, 수요일 같은 경우에는 외출이라 해서 이제 한 세네 시간 정도 외출 보내줬다가 이렇게 다시
그럼 보통 하루 일과는 어떻게 돼?
여섯 시쯤에 기상을 해요.
너무 빨리 일어나나?
여섯 시쯤에 기상을 해서 이제 트랙으로 다 모이죠.
뛰는구나.
네, 여섯 시 십오 분 정도까지 이제 준비 운동 마치고 운동장을 구보를 뛰는데 보통 열 바퀴 정도 뛰어요. 트랙 열 바퀴 정도 뛰는데 이제 뭐 그날, 그날 이제 지도관님이 이제 기분 좋으면은 이십 바퀴 뛰고 군대처럼
군대랑 좀 비슷하다, 근데. 음.
어,
그렇게 하고 들어가서 이제 목욕하고 환복하고 이렇게 해갖고 예, 밥 먹고 해서 뭐 일과는 보통 뭐 아홉 시나 여덟 시, 아홉 시 사이에 시작되는.
밥 먹고 아홉 시. 그럼 뭐 이론 교육 같은 걸 배우는 거야? 안 그러면 실습 이론 뭐 다?
예. 아, 그러니까, 예, 맞아요. 그러니까 교육이 딱 딱딱딱 나눠져 있어요. 이론 교육 기간, 그리고 경방 기간, 그러니까 진압, 진압 훈, 그 교육 기간, 예, 그 다음에 구급 교육, 구조 교육이 이렇게 나눠져 있어서 각각 이제 시- 시간대별이 좀 다르죠.
배우는 기간. 어.
아니, 근데 그 생활을 육 개월씩이나 이렇게 교육 훈련을 받는데 혹시 육 개월 동안의 급여를 받아?
저희 같은 경우에는 소방사 일 호봉 팔십 퍼센트, 소, 소방사의 일 호봉 기준 봉급의 팔십 퍼센트.
일 호봉
그러니까 저 때는 한 백팔만 원 정도 나왔던 것 같아요. 백팔만 원.
지금은 더 올랐을 수도 있겠다.
조금 더 올랐을 수
조금 더
어.
있겠지.
올라왔을 수도 있는데
소방서마다 그래도 좀 힘든 데가 있고 좀 여유 있는 데가 물론 다 힘들겠지만 그럴 수 있잖아. 선호하는 곳이 있을 수 있잖아. 그러면 그런 거는 지정을 할 수가 있어?
이제 육 개월 동안 내가 받아왔던 성적으로 보통은 그렇게 말을 해요. 성적순 혹은 내가 사는 주거지 순. 그리고 마지막 그 졸업하기 전에 오지망까지 해서 적어내라 그러거든요.
음.
오지망. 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일 지망에 어디 뭐 동작소방서, 이 지망에 관악소방서, 서울 기준으로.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소방관에 대해서 좀 물어볼 텐데.